은수의 목소리가 낮게 그러나 떨림 없이 흘러나왔다.
오빠, 심장이 미친 것 같아. 오빠 때문에 위아래로 지금 난리가 났어.
나는 52살 김기현이다. 보험과 금융상품 컨설팅을 하고 있다. 강원도로 고객과 떠난 차박 캠핑 3일째. 나는 그녀와 3일 내내 활화산이다.
이 오빠는 자동차 텐트도 잘 치고 바지에 텐트도 잘 치네.
나는 손끝을 떨며 그녀의 손을 움켜쥐었다. 단단히 잡았지만 동시에 조심스러웠다.
오빠, 나 태어나서 이런 기분 처음이야. 그냥 하루 더 있으면 안 돼?
그럴까? 차박하러 왔는데 내가 박을 줄은 몰랐네. 은수야, 그럼 내일은 이 주변 여행해볼까? 이 채널을 지나치면 다시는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우리의 사연들을 만나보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좁은 차 안, 창문에 맺힌 김이 뚝뚝 흘러내리고 있었다. 서늘한 산바람은 차창 밖에서 울고 있었지만 이 안은 불길처럼 달아올라 있었다. 그 순간 나는 숨을 몰아쉬며 그녀의 눈을 마주했다. 은수야. 입술 사이로 흘러나온 이름은 단순한 호명이 아니었다. 더 격정적인 무언가를 원하는 내 욕망이다. 은수는 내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그녀의 손가락이 조심스레 내 손등 위에 내려앉더니 미세하게 움찔거렸다. 떨림이 있었지만 물러날 기색은 없었다.
우리 고무장갑도 없이 이렇게 많이 해도 되나? 나 너무 불안한데 이상하게 더 끌려. 오빠 도대체 뭐야? 진짜 대단한 남자네.
그런 말 하니까 나도 미치겠다. 내가 올해 가장 잘한 일은 서스펜션 튼튼한 이 팰리세이드로 바꾼 일이다.
이 오빠 농담은 하.
내가 원래 이런 여자였을까? 40년 넘게 평생 조신하게 살았는데.
나이 많은 오빠가 나를 이렇게 요부로 만들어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네. 이상형이 무섭긴 하구나 정말.
그녀의 말과 함께 숨결이 내 뺨 가까이에서 따뜻하게 번져왔다. 짧은 침묵이 흘렀다. 그 사이 은수의 어깨가 미세하게 들썩였고 그녀의 무릎이 내 무릎에 스치며 제자리를 찾지 못했다. 차 안은 숨소리와 심장 박동 소리만으로도 가득 찼다. 은수가 입술을 깨물며 내 어깨에 몸을 기댔다. 이마가 내 목덜미에 닿자 서늘한 바깥 공기와 달리 그녀의 체온이 확실히 전해졌다.
나 여자이고 싶어, 오빠 앞에서.
나는 터질 듯한 숨을 삼키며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속삭였다. 은수야, 나 이제 못 멈춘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어졌다. 은수는 내 손을 끌어다 자신의 가슴 위에 올려놓았다. 심장이 뛰는 게 손바닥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졌다.
멈추지 마요. 오늘 밤 나는 그냥 오빠 거야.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은수의 머리카락이 내 볼을 스쳤고 시트는 미세하게 삐걱거렸다. 차 안은 더 이상 은신처가 아니었다. 욕망과 갈망이 폭발하는 전쟁터. 동시에 두 사람의 마지막 판타지가 시작되는 무대였다. 그녀와 처음 만난 건 불과 일주일 전이었다. 카페 창가에서 상품 설명서를 펼치던 나는 애써 평정을 유지하려 했지만 속으로는 이미 흔들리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은 단순히 고객이 보여줄 수 있는 태도와는 달랐다. 설명을 따라오는 듯 보이면서도 내 손끝이나 목소리에 미묘하게 오래 머물렀다. 이 상품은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장점이고요. 내가 말을 잇자 그녀는 가볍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컨설턴트님은 설명을 되게 차분하게 해주시네요. 괜히 안심이 돼요.
그 한마디가 서류 위의 숫자보다 더 깊이 파고들었다. 아, 얘는 내가 마음에 드는구나 생각은 모태솔로라도 할 정도였다. 딱 그 감정을 의심하지 않을 만큼의 눈빛과 말투를 보여준다. 대단한 여자다. 그날 이후 그녀는 자꾸 나를 불러냈다. 가입 절차를 더 확인해야 한다며 새로운 서류를 챙겨왔지만 대화의 절반 이상은 사적인 이야기였다. 음악 얘기, 영화 얘기, 요즘 빠진 취미, 그리고 어느 날 불쑥 나온 주제는 차박 캠핑이었다.
컨설턴트님은 차박 해본 적 있으세요?
예전에 잠깐요.
근데 혼자 가면 좀 심심하죠?
맞아요.
저도 꼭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혼자 가긴 무섭더라고요.
순간 공기 속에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단순한 잡담일 수 있었지만 그녀의 눈빛은 이미 다른 대화를 하고 있었다. 카페 창밖을 잠시 바라보던 그녀가 낮게 덧붙였다.
우리 이번 주말에 잠깐 다녀올까요? 당일치기로.
나는 망설였다. 그러나 이미 그녀는 결정을 내려놓은 듯 보였다. 결국 우리는 소풍을 준비하듯 약속을 잡았다. 가벼운 차박, 그저 별빛과 바람을 느끼러 간다는 명분이었다. 출발 당일, 그녀는 약속 장소에 정확히 맞춰 나타났다. 늘 회사원처럼 정돈된 옷차림일 거라 생각했는데 오늘은 달랐다. 가벼운 원피스 차림에 운동화를 신은 모습은 도시의 냉기가 아닌 주말의 자유를 온몸으로 드러내고 있었다. 나는 순간 고객이 아니라 동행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차에 올라탄 그녀는 실내를 둘러보다가 감탄을 흘렸다.
와, 차 진짜 크다. 새 차예요?
네, 몇 달 전에 바꿨습니다.
역시 컨설턴트님은 다르네요. 근데 몇 살이세요?
나는 잠시 머뭇거렸다. 그녀는 대답을 듣자 곧바로 웃어버렸다.
에이, 그럼 저보다 한참 오빠잖아요. 저 45인 건 제 개인정보 보셔서 아시죠? 이제 그냥 컨설턴트님 말고 편하게 오빠라고 부릅니다.
그 한마디는 농담처럼 가볍게 들렸지만 차 안의 공기를 단숨에 바꿔버렸다. 고객과 상담사의 거리감은 창문을 열자마자 사라진 듯했고 우리는 이미 오래된 지인처럼 대화를 이어갔다. 고속도로에 들어서자 그녀는 창밖 풍경을 바라보다가 대뜸 말했다.
오빠, 이런 여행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사실 처음부터 보험보다 오빠 얘기가 더 궁금했거든요.
순간 핸들이 조금 흔들릴 뻔했다. 그녀는 내 반응을 즐기듯 웃었다. 그 후로 그녀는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다. 좋아하는 음식은 뭔지, 요즘 가장 후회하는 일은 뭔지, 첫사랑은 언제였는지. 대답할 때마다 그녀의 시선은 내 옆 얼굴에 오래 머물렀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나를 더 깊게 알아가려는 확고한 의도가 담겨 있었다. 차는 어느새 강원도의 산길로 접어들고 있었다. 커브를 돌 때마다 그녀는 은근슬쩍 내 어깨에 기대며
와, 차가 안정감 있네요. 이래서 다들 SUV 좋아하나 봐요.
하고 웃었다. 그 웃음에는 설렘과 장난기가 섞여 있었고 나는 대답 대신 엑셀을 조금 더 밟았다. 캠핑장에 도착했을 때는 막 정오의 기운이 넘어가는 오후 1시였다.
햇살은 나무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 차 위에 반짝이는 패턴을 만들었고 산바람은 여름의 열기를 식혀주고 있었다. 나는 주차 자리를 잡고 트렁크를 정리하는 동안 그녀는 능숙하게 작은 테이블을 꺼내더니 준비해온 음식들을 하나둘 펼쳐놓았다. 도시락 통 속에 샐러드, 손수 싸온 주먹밥, 그리고 깔끔하게 얼음과 함께 준비된 캔 음료들이 차려졌다.
오빠, 시원한 거 마셔요. 무알콜 맥주예요.
그녀가 투명한 플라스틱 컵에 맥주를 가득 따라주었다. 맥주는 태양빛을 받아 은색으로 반짝였다. 나는 의심 없이 목을 축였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두어 모금이 지나자 몸이 풀리면서 얼굴이 붉어졌다. 순간 낯선 열기가 뺨으로 차오르는 걸 느꼈다. 이거 무알콜 맞아요? 내가 묻자 그녀는 잠시 머뭇하다가 장난스러운 눈빛으로 고개를 저었다.
사실 안 가져왔어요. 그냥 오늘은 하루 자고 가요. 다 큰 남녀가 좁은 차 안에서 별일 있겠어요?
내 마음의 벽을 산산이 부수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게 깔렸고 웃음 끝에는 뭔가 달콤하면서도 위험한 향기가 묻어 있었다. 순간 차 안에 있던 공기가 달라졌다. 단순히 산바람이 드는 공간이 아니라 불길이 번져가는 작은 화로 같았다. 나는 확신했다. 오늘 밤은 나도 저 여자도 가만히 있지 않겠구나. 그녀는 테이블에 팔꿈치를 괴고 나를 똑바로 바라보았다. 눈동자는 어둡고 깊었으며 마치 숲속의 그림자가 흘러들어온 듯했다. 나는 캔을 손에 쥔 채 손가락이 떨리는 걸 숨기지 못했다. 그녀의 말은 돌직구였지만 눈빛과 미소는 오래 전부터 준비된 유혹의 시나리오 같았다.
오늘 밤 별 보면서 자고 가요. 남자랑 이렇게 여행 와보는 게 얼마만이야.
그녀의 말은 맑은 물 위에 돌을 던진 것처럼 파장을 일으켰다. 심장이 두근거려 소리가 차 안을 울리는 듯했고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알 수 없는 전류가 흘렀다. 그 순간 그녀의 움직임 하나하나는 은유였다. 손끝이 내 맥주를 스치고 웃음이 내 가슴속을 두드렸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우리는 이미 대답을 공유하고 있었다. 차창 너머로는 오후 햇살이 느릿하게 기울고 있었지만 차 안은 이미 밤보다 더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었다. 잔을 부딪히는 소리가 낮게 울렸다. 차창 너머로는 저녁 햇살이 서서히 사라지고 숲의 그림자들이 우리를 감싸 안았다. 이미 몇 모금째 받아든 캔을 비우고 있었고 몸은 점점 뜨거워지고 있었다. 술에 약한 나는 스스로의 한계를 잘 알고 있었지만 그녀가 건넬 때마다 거절할 수 없었다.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그녀가 내미는 신호 같았기 때문이다. 머릿속이 아득해지던 순간 나는 더는 주저하지 못했다. 내 손에 잡힌 건 술이 아니라 용기였고 그 용기는 곧 그녀를 향해 기울었다. 정신줄을 붙잡기 전에 이미 몸이 움직였다. 나는 그녀의 얼굴을 붙잡고 입술을 덮었다. 속으로 생각했다. 타이밍 좋았어. 남자다웠겠지? 놀람은 잠깐이었다. 그녀는 기다렸다는 듯 오히려 내 숨결에 깊게 몸을 실었다. 차 안의 공기는 곧 숨결과 심장 박동으로 가득 찼다. 맺힌 김이 빠르게 번져 바깥 세상은 아예 보이지 않았다. 이 좁은 공간은 우리 둘만의 세계가 되었고 작은 SUV는 거대한 성소처럼 변했다.
나는 잠시 입술을 떼며 숨을 몰아쉬었다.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고 오히려 불을 머금은 듯 깊게 타올랐다.
컨설턴트 씨.
그녀가 낮게 속삭였다. 그러나 곧 입꼬리를 올리며 덧붙였다.
아니지.
이제 그냥 오빠라고 부르기로 했지.
그 짧은 말이 내 귓가를 파고들며 나를 더 자극했다. 나는 떨리는 손끝으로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미세하게 차가웠지만 곧 불길처럼 뜨겁게 달아올랐다. 이런 순간을 기다린 거예요? 내가 묻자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웃었다.
솔직히 말할까요? 보험 상담 처음 나올 때부터 나는 오빠가 이상형이었어요. 괜히 계약 핑계로 자꾸 불러낸 것도 사실은 오늘 같은 날을 상상했기 때문이에요.
그 고백은 술보다 더 강한 취기를 남겼다. 나는 온몸에 전류가 흐르는 듯한 전율을 느꼈다. 내 사탕은 주체가 안 될 만큼 부풀어 올랐고 텐트를 강력하게 쳤다. 그녀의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동시에 몽글몽글했고 내 심장은 마치 북소리처럼 차 안을 울리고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마주본 채 말보다 긴 침묵으로 대화를 이어갔다. 하지만 침묵은 결코 공허하지 않았다. 마치 두 악기가 같은 선율을 연주하듯 눈빛과 숨결만으로도 충분했다. 그녀가 내 어깨에 몸을 기댄 채 낮게 말했다.
오빠, 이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은주가 티셔츠 안쪽을 가리키며 말했다. 나는 눈을 감고 고개를 끄덕였다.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정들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단순한 한마디가 전부였다. 은주야, 이제 멈출 수 없어. 그녀는 대답 대신 내 손을 이끌어 자신의 가슴 위에 올려놓았다. 심장의 박동이 손바닥을 통해 고스란히 전해졌다. 쿵, 쿵, 쿵. 그 리듬은 내 심장과 정확히 겹쳐지고 있었다. 두 개의 심장이 동시에 같은 박자를 치고 있는 듯했다.
티셔츠 올려줘요. 덮개도 풀어주고. 너무 답답했어. 이 오빠 바지에 텐트가 장난 아니네? 사탕이 왜 이렇게 길어요? 역시 내가 사람 보는 눈은 있다니까.
차 안은 점점 더 뜨겁게 달아올랐다. 시트는 작은 움직임에도 삐걱거렸고 창문엔 물방울 같은 김이 맺혀 흘러내렸다. 바깥에서는 별빛이 차오르고 있었지만 차 안의 불빛은 별빛보다도 더 눈부셨다. 그녀는 다시 나를 바라보며 장난스럽게 웃었다.
다 큰 남녀가 이렇게 좁은 차 안에 있는데 진짜 아무 일도 없을 거라 생각해요?
차박하러 왔는데 내가 박을 줄은 몰랐네. 나는 웃음으로 너무 뜨거워진 분위기를 조금 풀었다가 그녀를 다시 끌어안았다. 그 순간 차 안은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는 욕망과 갈망이 뒤엉킨 전장의 한가운데였다. 애초엔 무박이일이었다. 별을 보고 아침에 돌아오려던 약속은 첫날 밤부터 무너졌다. 숲속의 별빛 아래에서 불붙은 감정은 식지 않았고 둘은 결국 강원도의 작은 모텔을 찾아들었다. 차박은 시작에 불과했다. 방 안에서 이어진 시간은 더욱 뜨겁고 진솔했다. 그렇게 하루가 이틀이 되고 이틀이 사흘로 이어졌다. 낮에는 함께 바닷가를 걸었고 산길을 올랐으며 시장의 소박한 음식을 나누었다. 그러나 해가 지고 어둠이 내리면 우리는 더 이상 서로를 숨기지 않았다. 그 순간만큼은 두려움도 계산도 필요 없었다. 오직 서로의 체온과 심장 소리만이 밤을 채웠다. 서울로 돌아오는 길, 라디오에서는 일상적인 뉴스가 흘러나왔지만 우리 귀에는 닿지 않았다.
창밖의 풍경은 여전히 강원도의 푸른 숲 같았고 차 안에는 아직 꺼지지 않은 여운이 남아있었다. 그녀는 창밖을 보다가 조용히 속삭였다.
오빠, 결국 우리는 돌아왔네요. 근데 그냥 끝내고 싶진 않아요.
나도 대답 대신 웃었다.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다. 처음엔 고객과 컨설턴트, 우연한 만남이었지만 지금은 서로의 갈증을 메워주는 사이였다. 욕망을 숨길 필요도 위장을 할 필요도 없었다. 그 후로 우리는 종종 만났다. 특별한 약속이나 거창한 이유는 없었다. 단순히 서로의 시간을 위로하고 불완전한 하루를 잠시나마 채우기 위해서였다. 때로는 긴 통화 한 통, 때로는 짧은 저녁 한 끼. 하지만 그 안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무언가가 항상 스며 있었다. 우리는 이제 안다. 세상의 기준으로 정의되지 않는 관계일지라도 그 안에서 서로에게 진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강원도의 그 별빛과 모텔의 뜨거운 밤들은 단순한 추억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음을 확인한 증거였다. 오늘은 김기현 씨의 사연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보험 상담으로 시작된 우연한 만남이 결국 서로를 위로하는 특별한 인연으로 이어졌는데요. 때로는 계획에 없던 여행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바꾸기도 하고 한순간의 선택이 오래 남는 기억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처음엔 단순한 고객과 컨설턴트의 관계였지만 눈빛 하나로도 마음을 읽게 되는 순간이 찾아온다면 그 끌림을 따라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이성적으로 선을 그으시겠습니까? 사랑과 욕망, 그리고 위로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이 채널을 지나치면 다시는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고 새로운 사연을 만나보세요. 감사합니다.